오늘도 good morning입니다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산에 왔는데 오늘 산행 늘 똑같습니다, 여러분들. 좋은 거 있으면 채취하고 없으면 말고 뭐 이런 산행. 아, 여기 싸리가 올라왔습니다, 여러분들. 막싸리인데 올라왔습니다. 이런다 하면은 한 열흘 보름 지나면은 뭐 참싸리랑 이런 애들도 많이 올라올 듯 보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능이밭인데 참싸리가 있다는 거는 능이가 나온다는 것, <laughs> 능이가 있다는 것은 싸리버섯이 있다는 것. 요거 포인트입니다, 여러분들. 포인트. 말벌지. 마빠가. <laughs> 어렸어. 야, 씨. 큰일 날 뻔했습니다, 여러분들. 어우. 야, 저렇게 숨어 있은 저런데 애들이. 저 가을 되면은 더 커질 텐데. 와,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어. 정말 정말 여러분들, 벌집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산에서 멧돼지, 뱀 이런 것보다 정말 저 벌 제일 위험합니다, 여러분들. 아씨. 뭐 여튼 그렇다는 얘기. 아, 요즘 왜 그러는 거야. 여러분들. <laughs> 아까 좀 전에 보여준 말벌집 건드렸다가 여기 쏘였는데 눈이 막 지금 벗어 가라앉고 있습니다. 지금 가라앉고 있는데, 아, 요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 어제는 여기를 쏘여서 다 낫건만 한 1시간 정도 있으면은 이 눈이 완전히 감길 듯 합니다, 여러분들. 뭐 여튼 근데 저는 크게 이 벌 이런 알레르기 이런 게 없어서 면역력이 좋아가지고 하루 자고 일어나면은 금방 납니다, 여러분들. 여기랑 여기 두 방 쏘인 것 같은데, 여튼 여러분들도 정말 정말 산행 중에는 벌, 뱀, 멧돼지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뱀, 아니 벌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이 풀숲 밑에 요렇게 요렇게 숨어 있기 때문에 벌집들이 절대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알 수 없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정말 창피스럽습니다. 창피스러워. 제가 전문가로서 자꾸 이 벌이나 쏘이기나 하고. 아, 야마도네 진짜. <laughs> 씨, 욕을 할 수도 없고, 이씨.
뭐 여튼 여러분들, 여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영지가 이제 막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영지가, 영지가, 영지가. 어휴, 허리야. <laughs> 아이고, 한쪽 눈으로 보니까 이게 <laughs> 초점이 안 맞아서. 어디 보자. <laughs> 여기 있구나. 아유, 한쪽 눈으로 보니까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. 아, 영지 색깔 아주 이쁩니다. 영지가 <laughs> 영지가 우리 <laughs> 아유, 이런 씨. 뭐 여튼 색깔 이쁩니다, 영지. 아이고. <laughs> 눈이 다 감겼습니다. 감겨서 초점도 잘 안 맞고 해서 하산 결정했습니다. 하산 결정했고, <laughs> 이쪽이 아니구나. 하산 결정했고, 오늘 중복입니다, 여러분들. 중복인데 고기 삼계탕, 뭐 삼겹살 맛있게 드시고 올여름 더위 싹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또 내일 산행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